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목요일 새벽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또 하루를 열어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로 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사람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에 대해서 배웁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철학과 거짓 가르침의 유혹 속에 미혹되지 않도록 권면하고 있어요. 여기 영지주의는요, 헬라 철학에서 왔어요. 이원론주의자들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어, 며칠 전 말씀드린 대로 영은 선하고 영적인 건 다 선하고 이 세상에 우리 육체라든지 물질은 다 악하다. 아니에요. 영도 신령한 것도 선하고 우리 인간도 하나님 만드신 모든 만물이 선한 거예요. 다만 죄로 인해서 타락됐을 뿐이죠. 새 사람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는 삶이에요. 얼마나 예수님께 깊은 뿌리를 내리나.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밭의 네 가지 비유를 말씀했잖아요. 길가, 돌밭, 가시떨기, 옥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뿌리를 내리는 심령이 옥토에 뿌려진 거예요. 나머지는 다 이단이에요. 이단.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떤 은혜 안에 있는지 그리고 무엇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일, 팔 절로 십 절 진리의 속임수를 경계하고 그리스도 안에 바로 서라. 그걸 바울이 가르치고 있어요. 세상 지혜처럼 보이는 철학, 거짓 가르침은 결국 사람의 속임수예요. 야, 찰스 다윈이 진화론을 내놨잖아요. 그죠? 백 년 좀 넘었잖아요. 근데 그 진화론이 이게 논리적이잖아요. 과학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속아 넘어가요. 그래서 교회, 우리 창조론을 안 믿는다니까, 교인 중에도. 이야, 그 무서운 거예요. 이 잘못된 가르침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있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온전해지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진화론과 같은 예, 이러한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참으로 성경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은 신앙이에요. 자, 팔 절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당시 헬라 철학이에요. 소크라테스로부터 시작한 플라톤이라든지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수많은 철학자들이, 예, 지금도 뭐 많은 철학자들이 있죠. 예, 그들 속임수로 어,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해라. 사람의 전통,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른 뿐이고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에 속지 마라. 세상의 과학적 이론이란 주장, 이런 것에 너무 솔깃해 안 돼요. 그리고 복음을 흐리게 하거나 성경의 역사를 어, 우리가 음, 믿지 않거나 그러면 신앙이 관념적으로 흐르거나 그리고 학문적으로 흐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앞세워지는 지식은 결국은 영적 속임수예요. 그냥 성경을 성경대로 믿는 거예요. 루터도 오직 성경, 바오 그리고 이 칼빈도 오직 성경, 어, 개혁자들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게 개혁이에요. 그럼 이 성경 이외에 뭐 신학도 중요해요. 근데 잘못된 신학이 얼마나 많은 성의 신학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 뭐 자유주의 신학도 있고요. 세속 신학도 있고요. 해방 신학도 있고요. 아이고 많아요. 이런 잘못된 신학에 흐르지 않도록 힘써야 돼요. 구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 신성의 모든 충만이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예수님은 신이면서 인간이고 인간이면서 신이라 잘 알고 계시죠? 고로 예수님은 부분적 구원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에요. 완전한 구원이에요. 그분을 믿고 그분으로만 영생을 얻어요. 해서 바울은 예, 천하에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그러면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에게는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해진 사도들이 전한 이 전통적인 복음이 진짜예요. 베드로를 위시하여 열두 사도와 다메섹에서 주님께 부름받은 바울 사도를 통하여 전해진 이 복음이 진짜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이 주후 삼백구십칠 년에 정경이 됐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어저께? 근데 거기는 세 가지 주요한 요소가 있어요. 첫째는 계시성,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으로 계시를 받아 쓴 책인가. 두 번째는요, 사도성, 사도들이 썼는가. 그래서 백 년 후에 쓴 것은요, 성경으로 인정을 못 받았어요. 왜? 사도들이 쓴 것이 아니에요. 그 사도는 속사도나 후에 교부들이 쓴 것도 많아요. 그거는 성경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사도성, 예수님을 받거나 예수님 시대에 살았거나 예수님께 들은 것을 적은 것들이 성경에 기록되는 중요한 기준이 됐어요. 또 하나는 회람성, 보편성이라고도 말하는데, 초기에 이 책을 얼마나 초기 교회 성도들이 많이 읽었는가 하는 것이 성경에는 기초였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이 쓴 편지 중에 에베소 여기 열세 권 말고도 더 많은 곳이가 있죠. 그런데 많이 읽혀지지 않은 것은 성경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부분적인 구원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구 절에 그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 안에 거한다, 그렇게 말씀한 십 절이에요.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다. 여기 통치자와 권세라는 말은 세상 제국의 왕들도 의미하지만요, 영적으로 사탄과 마귀의 세력까지를 다 무너뜨리고 일어서시는 우리 예수님을 칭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충만한데 새 사람의 근거는 노력의 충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한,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기도 생활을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선한 생활을 많이 하고 거룩한 성자처럼 살아가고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가 충만한 거가 아니에요. 물론 그런 삶을 추구하는 것은 좋아요. 그런데 그 충만은 예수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충만해지는 거예요. 야, 이게 참 연합의 신비라는 신학 용어예요. 신학, 연합의 신비. 주님이 들어오면요, 내가 은혜가 충만해요. 진리가 충만해요. 기쁨이 충만해요. 삶이 충만해요. 자, 이제 십일 절로 십삼 절로 가겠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 새 사람의 근본에 대해 바로 설명하고 있어요. 십일 절, 그 안에서 그는 그리스도예요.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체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이니라. 네, 그들 가운데 아마 할례를 받은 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율법주의자들이 할례를 계속 받으라 그러는데, 그 할례는 그 남자의 표피를 잘라내는 거잖아요. 몸의 흔적을 갖는 거잖아요. 근데 바울은 그런 육체의 칼을 대서 받는 할례가 아니라 마음에 받는 할례가 중요하다, 그렇게 말했어요. 세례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고 주의 백성이 되는 게 마음의 할례예요. 새 사람은 외형적인 형식이 아니라 내적인 변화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할례를 안 받고 세례를 받는 거예요. 십이 절로 갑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대한 보충 설명이에요. 그래서 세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세례는 물속에 잠겼다가 올라오잖아요. 그 침례, baptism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물속에 들어가면 숨을 못 쉬니까 죽잖아요. 올라오는 건 다시 삶. 그래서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상징하는 상징 문법이에요. 그게 세례예요. 그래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다. 기가 막힌 종교의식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살아났다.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느니라. 세례로 함께 죽고 믿음으로 함께 살아나는 이 놀라운 역사, 부활의 생명이 새 사람의 힘이라는 것을 여기서 가르치게 되잖아요. 그러므로 이 복음 외에는 믿지 말라 이 말이에요. 자, 십삼 절로 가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셨다. 야, 새 사람의 죄의 과거를 가진 자가 아니라, 새 사람은 죄의 과거를 가진 자가 아니라 은혜의 현재로 사는 자다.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므로 이미 우리는 십자가와 함께 못 박아 죽은 자들이에요. 어, 개망나니 짓을 하던 사람, 살인 강도질을 하던 사람, 그야말로 감옥을 내 집처럼 드날던 사람, 별이 열 개, 스무 개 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세례받고 새 사람이 되었으면 과거는 문제 삼지를 않아요. 지금 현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다라고 바울은 지금 여기서 밝히고 있는 거예요. 십사 절 십오 절 갈게요. 죄와 어둠의 세력을 완전히 이기신 그리스도의 승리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하고 있어요. 십사 절로 갈게요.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서를 지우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새 사람의 삶은 승리 기반 위에서 시작된다는 걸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죄의 증서를 도말하셨어요. 우리가 전엔 죄인이었어요. 원죄 덩어리였어요. 십자가 사건, 내가 예수를 믿고 세례받음으로 그건 다 지워졌어요. 악한 영들을 무장해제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성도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정죄의 목소리는 끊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됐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의 선언만 남은 것이죠. 십오 절로 갈게요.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를 이기셨다. 야, 그리스도의 승리는 새 사람의 담대함의 근거가 된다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거짓 가르침 대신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린 사람이 돼야 돼요. 두 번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세 번째, 악한 권세의 정죄를 넘어 승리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중요한 메시지예요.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예수 안에서 부활한 사람으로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